SK하이닉스 종목 진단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부분에 핵심 종목 추천 나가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이닉스 그러면 첫 번째 HBM 전쟁을 했어요. 삼성전자랑 HBM이랑 고대역폭 메모리를 얘기합니다. 자, 기존의 메모리는요. 자, 첫 번째 1. 용량이 중요해요. 창고의 크기입니다. 첫 번째는. 자, 우리가 HBM이 2016년도에 처음 개발됐거든요. 인텔에서. HBM이 처음 개발됐을 때만 해도 이걸 어디다 써? 이랬거든. 어? 도대체 무식하게 용량이 크고, 두 번째가 출력입니다. 출력이 여기 문이 이렇게 쭉 뚫려 있어요. 그래서 어디다 써 했는데 on device AI 시대가 본격적으로 개막되면서 지금은 HBM 아니면 이 데이터량을 감당을 못해요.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용량. 그래서 1세대 HBM은 8층이에요. 8층. 아주 획기적이죠. 8층으로 쌓아 올려가지고 고층 빌딩이에요. 그러면 고층 빌딩에 들어가는 사람 숫자가 많겠죠. 근데 지금 이제 또 붙고 있는 건 뭐냐면은 5세대 HBM, HBM2, 3, 지금은 3E입니다. HBM3E 12층이에요. 이제는요, 이 AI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리면서 8층 가지고도 안 돼. 12층은 돼야 돼. 자, 이 경쟁에서 하이닉스가 우리나라 옛날에 신라가 당나라하고 붙어가지고 통일해버렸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세계 AI 시장 점유율 80%인 엔비디아랑, 엔비디아 CEO가 잭슨 황이죠. 엔비디아랑 짝짝꿍 먹어가지고 삼성전자를 완전히 이겨버렸어요. HBM 전쟁에서. 그래서 엔비디아의 현재 삼성전자 HBM을 납품하느냐 못하고 있어요. 2위 회사에 현재 납품 중이고 1위인 엔비디아한테는 못했어요. 하이닉스가 독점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HBM 시장에서. 자, HBM2, 3까지 납품했고요. 이제 차세대 3E가 필요해요. 이제는 삼성전자가 3E부터는 안 져. 야, 내가 한 판 졌지만 HBM3E부터 너한테 안 져. 특히나 HBM4 여긴 절대 안 져. 따라 붙겠다라고 해서 그래도 삼성인데 잭슨 황도 야 우리가 삼성하고 안 할 건 아니야. 앞으로 삼성 좋은 데야 하니까 주가가 하이닉스가 떨어졌다가 다시 지금 올라가죠. 예. 이게 뭐냐? 현재는 다시 CXL 경쟁입니다. Compute Express Link. 방금 얘기했듯이 첫 번째는 용량이고요. 두 번째는 출력인데 이게 8차선이에요. 기존의 8배의 출력 용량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CXL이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 이제 앞으로 하는 건 CXL 2.0이거든요. 자, 뭐 이 국뽕이 아니고 또 말씀드리자면 지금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이 경쟁이 붙는 바람에요. 전 세계 시장에서 HBM 시장에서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거의 다 독점하고 있어요, 현재. 예. 그 다음 두 번째 붙은 게 CXL이에요. 앞으로는. 이건 뭐냐면은 출력이에요, 출력. 출력만 높으면 이 저장 창고가 안 커도 기존의 D램으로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 같은 게 아니야. 그러니까 출력만 커도 같다. 용량이 HBM 못지않게 쓸 수 있다. 이겁니다. 예. 그래서 SK하이닉스가 2022년도 8월 달에 CXL 2.0을 지원하는, 그러니까 기존 D램을 용량을 크게 창고를 크게 해버리면 이 출력을 따라가는 거예요. 출력이 더 뛰어나다. HBM보다. 96GB D램. 96GB D램으로 CXL 2.0을 쓰면 HBM3E랑 같아요. 요거는 사실 삼성전자랑 지금 한판 붙고 있어요. HBM은 한판 붙어서 완전히 이겼고요. 하이닉스가 독점해버렸고 이제 요거 붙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지금 이를 갈고 있어요. 이건 안 져. 하이닉스도 야, 너 지금 1회 전에 나한테 케어 한 방 먹었잖아. 어? 이것도 이길 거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글로벌 회사 두 회사가 대한민국의 반도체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를 선도하고 있고요. K 반도체는 이제 또 굉장합니다. 지금 물론 메모리 반도체입니다. 자, 주봉, 월봉, 지금 신고가 내버렸지 않습니까? 뭐 20만원, 뭐 내년까지는 나는 봐야 된다고 봐요. 25만원 뭐 이렇게 봐야 된다고 봅니다. 주식 2월 프로젝트 진행 중입니다. 자, 1월 달에도 선착순 500명 모집해서 아주 중요한 수익들, 큰 수익들 안겨드렸고요. 2월 달에도 지금 여러분들 신청자 받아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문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든지 아니면 궁금한 종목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또 영상 새롭게 남겨가지고 다 정밀 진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슈프리마 HQ 39% 먹었는데요. 지금 또 좋은 게 on-device AI 경량화 관련해가지고 갤럭시 폰이 서비스를 확장하겠다, 뭐 이런 재료들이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지금도 잘 나가는 종목이에요. 자, 제주은행은 67% 아주 큰 수익 먹었는데요. 시중은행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이건 유통주식 수가 되게 작아요. 저 PBR 종목인데요. 아직 저평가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추천을 드렸고요. 삼성출판사 2월 1일 날 추천드려가지고 5거래일 만에 42% 수익 내드렸는데요. 아기상어 제작사 더 핑크퐁 컴퍼니가 상장한다, 뭐 이런 재료가 한번 불었었고, 저출산 관련주로 뭐 아주 주목받는 종목입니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파운드리 회사인데 TSMC의 우리나라에 아주 물량 받아가지고 만드는 회사죠. on-device AI 관련 재료가 아직도 많이 살아있습니다. 자, 요거를 요렇게 표를 만들어 가지고 나 수익 이렇게 났소 하는 거는 누구나가 다 할 수 있는 거고요. 요거를 실제로 증거로 딱 보여드리자면은 문자 받아 사이트입니다. 요 메뉴 요렇게 찍으면은 메뉴 다 나오고요. 요 깜빡깜빡 오른쪽에 하는 거 보이시죠? 실제 사이트고 전송 내역에 딱 들어가면은 2월달, 자 1월달 가면은 그 전에 추천드렸는 것도 흥구석유, 캡스톤 파트너스 다 수익 많이 났고요. 슈프리마 HQ 딱 보여드리면요, 1월 22일 날 추천드렸고, 요게 지금 두 가지 재료예요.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요래 가지고 추천드렸고, 자동 출입국 시스템, 전자여권 판독 시스템 요거 도입한다, 이게 하나가 있고, 갤럭시 폰에 들어가는 on-device 경량화 관련 이슈가 아직도 있습니다. 차트로 한번 딱 보여드리면요. 자, 요날 좀 올라갈 때 플러스 한 10몇 프로 날 때 추천드려가지고 결국은 상쳤어요. 그리고 조금 더 먹자, 이게 지금 한 방짜리가 아니다, 이렇게 해서 눌림목 기다렸다가 한 방 딱 칠 때 목표가 달성했습니다. 그래서 수익은 39%, 약 40% 수익을 달성시켜 드렸고요. 제주은행 한번 딱 보시면 여러분들이 문자를 요렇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보내드리고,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으로 요렇게 여러분들 상세한 이유들 다 코멘트 해드립니다. 문자로는 이유까지 달아서 다 보내드릴 수는 없고, 여러분들이 야 얼마 사냐 얼마 파냐 이것만 좀 아시면 되죠. 처음 상승하고 요렇게 눌러줄 때 여러분들한테 문자 추천 딱 드렸고, 기가 막히게 상승이 빠바방 날라갔을 때 고점에서 목표가 딱 달성시켜 드렸고요.
요 뒤에 또 좀 갈 수 있지만 그거는 부차적인 문제고 너무 저평가예요. 회사가 중장기적으로도 좋은 종목을 단기적인 포인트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린다는 거 명심해 주시고, 삼성출판사 2월 1일 날 추천드려가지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요렇게 해서 딱 선착순 500분한테 드린데 510분한테 보내드렸죠. 예, 조금 뭐 인심 좀 더 써서 많은 분들한테 수익 낼 수 있도록 요렇게 무료 문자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눌러줄 때, 아무도 관심 없을 때 재료도 좋고 갈 수 있는 뭔가 한 방이 있는 종목을 눌러줄 때 여러분들한테 추천 딱 드려서 추천한 위치 보시면은 기가 막힙니다. 여기서 딱 드려가지고 날라갈 때 팔아라, 뉴스 뜰 때 팔아라. 예, 요렇게 해서 출산 장려 정책, 지금 정책 이슈 테마가 있죠. 재료가 살아있고 차트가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있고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에서 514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요거는 오픈엣지가 날아가기 전에 딱 추천드려가지고 물론 뒤에 더 갔습니다. 요거는 올해는 진짜 on-device AI 관련주 파운드리 회사인데요. 설계하는 데가 팹리스 회사고 그걸 시공하는 데가 파운드리예요. 우리나라에서 TSMC의 물량을 받아서 파운드리 하는 거의 유일한 회사입니다. 여기가 날아가기 전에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을 추천드려가지고 날아갈 때 팔아드렸다. 그 뒤에 더 갔어요. 더 갔지만 더 가는 거는 까치밥이다. 안전한 구간에만 먹자, 이런 거고요. 이런 재료가 살아있고 확실한 종목들은 나중에 물리더라도 또 갑니다. 뒤에 또 가고 또 가고 또 가고 올해 완전히 히어로가 될 수 있는 종목을 선정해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번호로 여러분들 신청 주시면은 선착순 500분 해서 제가 또 다음 종목 또 날아갈 수 있는 거, 또 재료가 좋은 거 이런 거 딱 해가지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해서 추천드리고요. 1월달, 1월 말, 2월달에 추천드렸던 이 종목들도 다 날라갔고요. 예, 이렇게 큰 수익 여러분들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빨리 신청 주십시오. 궁금한 종목, 내 종목명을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그 종목에 대해서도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월 또 3월 초 프로젝트 참가하실 분들 선착순 모집 중입니다. 빨리빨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